야, 일- 헐. 이 사람 웃다가 죽었는데? 아니, 아니, 웃다가 죽으면 어떡해. 한 번 더 죽여야겠다. <laughs> 한 번 더 죽여. 야! 아, 벌 받았어, 미친.
학살을 하시네.
가버래. 어.
날 어디 데리고 가? 아.
아니!
너무 무서워요. 들고 따라오지 마세요.
아니, 아니, 뒤로 잡아서 저 칼날이 저쪽에 있어요.
아. 여기, 여기, 여기. 뭐야, 왜 안 걸려, 이거.
아니, 이건 진짜 이럴 줄 몰랐는데. 아니, 진짜 미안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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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왜 이 타이밍에 나한테 와가지고, 아니, 왜 또 나 억울한 사람 만들어.
왜요?
아니, 아니,
왜요?
아니, 아니, 아니.
왜요?
아니, 아니.
또 죽일라고요?
아, 제가 언제 죽였어요?
세 번째거든요.
아니, 다 실수죠, 실수.
오랜만에 같이 배그하면 재밌겠다, 그치?
에헤.
배그하고 싶어?
<laughs>
무섭다. 배그하고 싶어? 어?
너 도망갔다 못하겠네.
네. <laughs>
왜? 와, 장난감이다, 장난감. <laughs> 와, 장난감.
우와, 진짜 악마들.
아, 이름도 조이잖아, 조이.
진짜 악마야,
장난감.
우와, 악마들.
악마.
장난감이네.
아! 어, 잠깐만.
아, 이거 한번 내고 가겠다.
아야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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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어때?
난 아니라고.
아, 아이씨, 미친 거 아니야?
아, 아, 죽었어.
얼마나 또 죽은 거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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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, 라온이 살아있구나.
아유, 내가 죽으면 안 되는데.
살리자마자 죽었어.
오. 아, 님들, 저 버그 걸려서 뭐임?
어, 저 머리가 굴러와, 무섭게.
어이.
<laughs> 머리가 굴러온대. 우리.